야, 후, 예, 빈탕입니다. 아, 이거 오늘 빈탕이 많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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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이거, 야, 이것도 빈탕입니다. 빈탕인가? 오, 이건 있네. 이거 딱 담으네요. 이렇게. 어, 이건 딱 있네. 예, 떡조개. 하나, 자, 음? <laughs> 여러분, 이거 보십니까? 여러분 잘 보세요. 꽃게, 꽃게, 꽃게 탁 이렇게 숨어 있네요. 음. 물릴 수 있으니까 제가 이걸로, 예, 보세요. 우, 우, 야, 우와. <laughs> 야, 여러분, 보십니까? 야, 자, 이렇게 잡아볼게요. 와, 와, 와. 손으로 잡아야 돼, 뒤로. 와, 야, 자, 물릴라. 뒤로 이렇게, 오씨, 물릴 것 같아. 집게로 이렇게 잡아서, 다시. 자, 여러분, 꽃게 한 마리. 아, 그나마 이게 좀 큽니다. 오, 꽃게, 야. 음, 좋습니다. 아하. 자, 이제 뭐, 꽃게 한 마리 잡았겠다. 음. 아, 음. 아, 여러분, 골뱅이. 골, 이거면 돼요. 잘 보시면 좀 멀리서 그런데, 그래도 조금 이렇게 크기가, 이렇게. 야, 오, 여기다. 여기다. 야, 이건 좀 작아서 방생. 야.